가만히 가만히 들어보아요.
들어보세요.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속삭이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사랑해 친구야. 내가 너를 기뻐해. 내가 너를 축복해. 우리 하나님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다시 한번 잘 들어볼까요?
가만히 가만히 들어보아요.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속삭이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사랑해, 너를 기뻐해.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의 말씀 전해주실 전도사님 불러보도록 할게요. 혼나파 준비. 준비. 전도사님 깜짝이야 할 정도로 큰 목소리로 한번 불러볼까요? 준비 준비. 전도사님 불러요. 하나, 둘, 셋.
아, 깜짝이야. 아, 불러주셔서 고마워요. 자, 지난주에 혹시 못 들은 우리 어, 분들이 계실까 한 번 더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셔요 라는 하나님의 섭리를 어, 나누면서 십계명 일, 이월 동안 할 거예요. 일월은 하나님 사랑, 이월은 이웃 사랑 갑니다. 자, 그럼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 지난주 말씀 나누었죠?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어떤 좋은 것을 주셨지? 생각나요? 우리 한번 영상 볼까요? 아, 우리 하나님 어떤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Thank you, Lord.
아, 하나님 감사해요. 아, 생각나네. 별. 아, 하나님 별 주셨어요. 물고기. 와, 파도, 물결, 꽃. 하나님 주셨죠? 누구죠? 어, 벌레, 벌레. 어, 우리가 좋아하는 벌레도 하나님 주셨어요. 개미 안녕. 와, 이렇게 멋진 친구들도 주셨고요. 음, 냠냠 맛있는 거. 어, 우리 엄마 여기 있네. 어, 우리가 좋아하는 가족, 예수님.
아, 우리 하나님 이렇게 예수님도 우리에게 주셨어요. 자, 거기까지 볼게요. 아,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인 거 알죠? 자, 근데 한 가지 퀴즈. 우리 하나님 이렇게 셀 수 없이 많이 좋은 것 주셨는데 지난주 전도사님께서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 또 어떤 좋은 것을 주셨는지 얘기한 게 있어요. 생각나는 친구 있어요? 생각 주머니 한번 열어보세요. 생각나요? 생각나요? 뭐예요, 선생님? <laughs> 그것도 맞아요. 너무 많이 좋은 것을 주셔서 아우, 친구들 다 잊어버렸나 보네. 어떤 걸 주셨냐면요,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했죠. 이제 생각나요? 아, 그래요. 그럼 우리 이 성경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어, 좋아요. 어, 무엇이 들어있나? 무엇이 들어있나? 오, 아, 찾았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시편 백구 편 백오 절 말씀. 오, 이렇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 발의 등이고 빛이에요. 어, 또 보니까 어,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오, 우리 하나님 별도 만드셨고요. 또 우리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오, 해바라기 꽃도 만드셨네. 우리 하나님 못하시는 것이 없어요. 또 꿀벌도 만드셨고, 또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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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룩말도 만드셨대요. 또 우리 하나님 뭘 만드셨을까? 어, 뭐지? 오, 우리 하나님 물고기도 만드셨대요. 굉장한가?
얼른 들어가야지. 어, 그리고 보니까 우리 하나님, 와, 이게 뭐지? 성경 속에 보니까 약속의 돌판 십계명도 만들어주셨대요. 하나님이 직접 손으로 쓰셨대요. 어떤 약속이 이 안에 들어있을까? 우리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볼까요? 네. 와, 좋아요. 얼른 들어가야겠네. 영차, 영차. 아, 아마 순서가 있을 거예요. 오늘 차례가 누군지 한번 볼게요. 아직 순서가 아니에요. 다음번 순서 되면 해요. 아, 우리 같이 가요.
슝슝 비행기 타고 말씀 속으로, 칙칙폭폭 기차 타고 말씀 속으로, 푸른푸른 자동차 타고 말씀 속으로, 신나는 말씀 여행. 어흥 사자도 말씀 속으로, 강촌토끼 귀 쫑근 말씀 속으로, 엉금엉금 거북이도 말씀 속으로, 모두 모두 말씀 여행.
아, 고마워요. 친구들 덕분에 말씀 속으로 쏙 들어왔어요. 오, 요시야 임금님 안녕하세요. 아주 특별한 임금님이 계시네요. 왜 특별하냐면 이스라엘의 가장 어린 여덟 살 나이에 임금님이 되었대요. 그런데 이렇게 어린데도요, 얼마나 훌륭했냐면요, 스물여섯 살이 되었을 때요, 요시야 임금님은요, 지직 지지지직 직직직직 직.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금이 가고 망가진 것을 보고요, 제사장 선생님을 불러서 부탁했어요. 제사장 선생님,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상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튼튼하고 깨끗할 수 있도록 고쳐주십시오. 네, 네, 임금님. 제사장 선생님은 그렇게 열심히 성전을 수리했어요. 그러다가 뭔가를 발견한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요시야 임금님은요, 심장이 쿵닥쿵닥 뛰었어요. 제사장 선생님, 아니 하나님의 말씀에 그럼 뭐가 적혔는지 읽어봐 주세요. 그러자 요시야 선생님, 제사장 선생님이요, 읽었어요. 어, 듣고 있어요? 어, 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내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적혀 있습니다. 헉! 그 얘기를 듣고 요시야 임금님 깜짝 놀랐어요. 어, 그동안 우리가 잊고 있었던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이군요. 약속의 말씀이군요. 제사장님, 사람들을 모아주세요. 하고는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을 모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모두 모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은 아세라 신상을 가지고 오십시오. 바알 신상도 가지고 오고 또 금송아지도 가지고 오십시오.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모든 금은 보석과 우상들을 불태웁시다 하면서 이렇게 모두 불태워버렸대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모든 우상들을 이스라엘 땅에서 깨끗하게 없이 했대요. 멋지지요? 박수 한번 할까요? 아, 멋지다, 훌륭하다, 용감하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요, 어떤 우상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근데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오늘 분명하게 대답해 줄 게 있어요. 약속의 말씀에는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늘이나 땅이나 땅 아래 물속에나 형상들을 만들지 말고 그것에 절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보니까 어? 이게 뭐지? 뭐지? 어? 닮았네? 누구랑 닮았어요? 어? 홀리랑 똑같이 생겼네? 또? 이 친구는 뭐예요? 타요네? 타요랑 똑같이 생겼네? 불도 오네? 소리도 나네? 똑같네? 들어갈까? <laughs> 자, 이 위에는 올라오지 않아요? 옳지. 자, 그리고 또 이건 누구 닮았어요? 어? 뒷모습만 보고도 알아요? 짠! 뽀로로하고 똑같이 생겼네? 입도 똑같고 안경도 똑같네? 어, 또 이건 뭐지? 와, 진짜 많다. 뭐예요? 또봇이네? 진짜 똑같이 생겼네? 자, 솔직히 말하세요. 솔직히 말하세요. 나는 하나님보다 뽀로로가 더 좋아요 하는 친구 있어요? 자, 그럼 그러니까 전도사님이요, 한두 명 있을 줄 알았다니까요. 자, 그러면 얘들아, 얘들아, 정신 차려. <laughs> 나는 하나님보다 타요가 더 좋아요 하는 친구 있어요? 아, 있었구나. 자, 그럼 오늘 약속하세요. 나는 지금부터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습니다. 약속할 수 있겠어요? 약속해야 돼요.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습니다. 내 모든 마음과 모든 목숨과 모든 정성을 다해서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약속할 수 있겠어요? 자, 손가락 한번 다 내보세요. 나는 뽀로로보다, 타요보다, 또봇보다, 폴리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어요. 또, 또, 약속해. 없다. 약속 손가락 없다. 자, 한 번 더. 또, 또, 약속해. 자, 지금부터 약속하는데요. 이런 장난감들을요, 친구들이 이렇게 집에다가 막 책상 위에 막 올려놓고 잘 보이는 곳에 모셔놓고 친구들한테 막 자랑하고 엄마한테 사달라고 조르고 그러지 않기에요. 약속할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구체적으로 생긴 이런 형상들이요, 다 우상이에요. 알겠어요? 자, 이런 것들이 우리 친구들 마음을 빼앗지 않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부모님도요, 잘 새겨 들으셔서 어, 이런 것들 분별할 때 꼭 말씀 암송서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보다 이거 더 사랑하지 않는 거지, 하나님 더 사랑하는 거지 확답 받고 사주시더라도 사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암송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내 모든 마음과 모든 목숨과 모든 정성을 다해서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아멘. 자, 기도할게요. 기도 손이 쫙 벌렸다. 없다. 기도 손이 조금 벌렸다. 없다. 기도 손이 완전 크게 벌렸다. 없다. 기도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우리를 유혹하는 많은 것이 있지만 오늘 요시야 임금님처럼 하나님만 사랑하기로 결심합니다. 어떤 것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우상인지를 잘 분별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일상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것을 없이 하고 또 하나님만 사랑하는 모두 되기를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